여러분, 키가 작아서 옷 입을 때마다 고민하시나요? 다리가 너무 짧아 보일까봐, 어떻게 입어야 키가 커 보일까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주시면 모르고 계시는 분들보다 최소 삼에서 오 센티미터는 더 커 보일 수 있습니다. 코디에 따라서 시각적으로 조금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패션은 체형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 아주 많습니다. 통통남이던 키작남이던 통통한 체형이나 작은 키에 초점이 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스타일에 눈이 가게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하루아침에 옷을 잘 입는 패자랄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코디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연결감. 키작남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연결감입니다. 연결감이란 상하의 또는 하의와 신발을 같거나 비슷한 컬러로 맞춰주어 연결되는 느낌을 말합니다. 이렇게 하면 색깔 매칭으로 위아래가 연결되는 느낌과 비율이 좋아 보이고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. 상하의의 컬러 매칭은 주로 검정, 네이비 등 어두운 컬러로 해주는 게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을 나게 해줍니다. 그렇다고 항상 옷 전체를 깔맞춤하라는 게 아닙니다. 상의 하의를 맞춰줬다면 아우터에 컬러를 넣어주면서 포인트를 주거나 하의 신발을 맞춰줬다면 상의를 다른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 분위기를 밝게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, 바지 핏. 바지 핏 중에서도 미디를 먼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미디가 짧은 바지를 입게 되면 그만큼 바디도 짧아 보이고 키도 짧아 보이게 됩니다. 다리가 길어 보이려면 미디가 긴 바지, 배꼽이나 배꼽 바로 밑까지 오는 바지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허리와 기장은 자신에게 딱 맞게 수선해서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. 기장이 너무 길어버리면 내 키가 작다는 게 바로 보여지게 됩니다. 가장 이상적인 기장은 발목 라인이 보여지는 기장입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핏은 slim straight fit, tapered fit 이 두 가지가 키작남 체형을 가장 돋보이게 할 수 있는 핏이라고 생각합니다. 롤업은 되도록 하지 마시고 꼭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최대한 얇게 조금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짧은 기장의 상의. 대부분의 영상들에서 짧은 기장의 아우터를 입으라고 추천하시는데 꼭 짧은 아우터만 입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겨울에 도깨비처럼 롱코트 누구나 다 입고 싶잖아요. 롱기장 아우터를 입으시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. 안쪽 이너로 입은 상의는 넣입하시고 아우터는 오픈한 상태로 입어주세요. 이미 안쪽 이너를 넣입해줘서 하체를 부각시켜줬으니 아우터까지 짧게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. 실내로 들어갔을 때 아우터 벗을 때도 그대로 입기 편하겠죠. 네 번째, 굽 활용. 마지막 방법은 아이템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요즘 티가 안 나는 깔창도 많이 나왔고 꼭 깔창이 아니더라도 굽이 들어간 신발을 신어주시면 그만큼 키가 보완이 됩니다. 굽이 일, 이 센티미터 있는 낮은 신발보다는 굽이 어느 정도 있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신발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키작남들이 고민하고 있는 작은 키의 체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 참고하셔서 내 체형에 맞는 스타일로 코디하시길 바랍니다.